자, 이제부터는 이제 쇼핑몰, 자, 상품 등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강의 들어가기 전에, 자, 오늘은 상품 등록과 관련해서 이제 가장 처음 강의 시작하는 시간이니까 간단하게 한번 상품 등록과 관련해서 뭐 이런 저런 얘기를 좀 간단하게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분양받은 쇼핑몰에는 상품이 보시는 것처럼 하나도 등록이 안 되어 있습니다. 네, 깨끗하죠? 네. 뭐 기본적으로 먼저 이제 그래서 이제 상품을 우리가 등록하기 위해서라도 이런 카테고리 입력을 쭉 해놓은 건데, 자, 상품 등록을 우리가 하기 전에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본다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네, 좀 황당한 질문이기도 한데, 제가 그냥 질문 드렸는데 제가 그냥 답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생각보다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요. 반면에 굉장히 쉬울 수도 있습니다. 네, 그게 무슨 뭐 정답이냐, 뭐 답변이 그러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지금 이제 가장 우리나라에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네, 지마켓을 한번 제가 보면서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무 상품이나 하나 클릭을 해보죠. 뭐 초기 화면에 감자가 나와 있네요. 네, 감자 이제 저기 구매하기 버튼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자, 이제 감자 해가지고 뭐 기본적인 뭐 가격이라든지 뭐 이런 정보들이 나와 있고, 뭐 구매 제품 선택해갖고 뭐 옵션이 뭐 별로 없죠. 뭐 요 하나밖에 없죠. 선택해서 뭐 이 중에서 뭐 아무거나 하나 선택을 하면 되죠. 네. 그리고 이제 주문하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식의 아주 뭐 기본적인 정보만 입력을 해서 상품을 등록한다면 어렵지 않습니다. 네, 쉬워요. 네, 이런 거는 그렇게 뭐 복잡한 것도 없고 쉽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기본적인 정보만 입력을 해서, 네, 뭐 이제 뭐 상품을 주문하면 배송을 해주면 되는 거니까. 자, 근데 이제 이런 상품이 아니고 예를 들면 또 이쪽에 이제 컴퓨터 디지털 가전 쪽에 뭐 디지털 카메라 같은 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이런 데서 그냥 아무 상품이나 하나 클릭을 하죠. 아무 카메라나 하나 클릭을 해보고, 자, 이건 한번 보세요. 네, 이거는 뭐 딱 보는 순간 뭐 옵션도 굉장히 많고, 네, 그리고 뭐 뭐 또 여기 안에서 뭐 또 뭐 선택 1 해갖고 뭐 색상 또 색상 2를 하면 또 뭐 이렇게 선택을 하고, 네, 뭐 이건 상당히 뭔가 선택하는 것도 좀 난이도가 있는 것 같고, 어찌됐건 사용자 입장에서 우리는 지금까지 그냥 쇼핑말이래. 그냥 쇼핑몰, 쇼핑만 여러분들 아마 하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입장이 바뀌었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상품을 등록하는 사람이 지금은 되어 있는 거고, 내 쇼핑몰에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다양한 옵션이나 정보를 제공을 해서 어떤 결제를 유도하게끔 해야 돼요. 이제 입장이 바뀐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쇼핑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쇼핑을 주문 받아야 하는 그런 사람이 된 거예요, 지금. 네, 쇼핑몰 운영자가 된 거기 때문에 이런 상품 등록을 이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그 감자보다는 이게 훨씬 상품 등록하는 과정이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러한 그 수준으로 그 어떤 하나의 상품을 다양한 정보와 다양한 옵션을 주어서 어떤 등록을 하고자 한다면 조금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되고, 우리는 이런 그 기초 과정에서 이러한 부분까지 하기에는 여러분들이 좀 아직은 기초가 많이 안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이런 부분까지 가기에는 조금 힘든 면이, 학원에서도 강의를 해보면 좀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상품 등록을 하는 과정에서 아까 이제 어디 있었죠? 네, 감자. 네, 감자와 같이 좀 쉽게 접근을 처음에는 해 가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가장 그 쇼핑몰에 있어서 어떤 기본적인 정보만을 이제 입력을 해서 뭐 어떤 좀 더, 여러분들이 좀 두려움이나 어떤 상품 등록에 대해서 이거 쉽네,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네, 이런 좀 자신감을 좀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네, 지금 뭐 여기 아마 지금 뭐 기초가 약하신 분들 중에는 뭐 5, 60대 어르신들도 계시기 때문에 또 시골에서 이런 감자 농사 하시는 분들이 쇼핑몰 내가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운영도 하고자 하실 때 이런 상품 등록이 되게 복잡하고 또 방대하거든요, 사실. 네, 모든 그 하나하나 그 옵션 정보를 다 배우려면 상당히 방대해요. 네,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이제 기가 딱 눌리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장 기본적인 정보만 입력해서 그냥 간단하게 등록해도 상품 등록을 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절대 그런 식으로 입력하고 등록하시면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떻게 보면 쉽고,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운 게 상품 등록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네. 자, 어찌됐건 이제 이런 걸 좀 기본적인 그 상식으로 자, 좀 알고 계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네, 상품 등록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